네, 오늘 시월 십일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의 항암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에서 야곱과 함께 씨름을 해주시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편안한 길을 우리 야곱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을 오늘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을 딱 바꿔놓으세요. 완전히 바꿔놓으세요. 그래서 야곱이 안전하게 안, 걱정했던 것이 싹 사라지도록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어떻게 해주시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 절에 보시면 어, 야곱이 보니까 에서가 오는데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백 명이 사람이 많습니다. 아무도 없는 광야 같은데 조그마한 나루터 앞에 거기에 사백 명이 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무시무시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먼지를 날리며 말을 타고 뭐 몽둥이 들고 창 들고 그렇게 하고 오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자, 그런데 그러니 그것을 딱 보자마자 이 야곱이 또 어떻게 하냐 하면 여종과 여종의 아들 제일 앞에 세웁니다. 세 대로 나눕니다. 여종과 여종의 아들 제일 앞에 세웁니다. 두 번째, 레아와 그의 아들들을 두 번째에 세웁니다. 세 번째, 자기가 사랑하는 제일 사랑하는 라헬하고 요셉을 제일 뒤에 세웁니다. 또 나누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그 경험을 하고도 야곱이 아직도 이게 완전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여종, 여종 둘, 그의 자녀 아들, 자녀들, 딱 그 뒤에 그 다음 때 레아의 아들들, 세 번째 라헬과 그리고 요셉.
근데 이제 여기서 좀 하나 다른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자기가 삼 절에 보시면 야곱 자기가 제일 앞에 갑니다. 요게 좀 다른 겁니다. 얍복강가에서는 둘로 나누어서 했는데 여기서는 자기가 제일 앞에 나갑니다. 그리고 그러자 이제 사 절, 오 절 말씀해 보시면 에서가 달려와서, 달려와서 전혀 상상하지 못하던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안고 목을 어긋 맞추고, 그러니까 자기 목과 이 동생의 목이 이렇게 어긋, 어긋 맞춰지는, 꼭 안았단 말이죠. 아주 강하게 안았단 말이죠. 그리고 입 맞추고, 인사 아닙니까? 그리고 울었습니다. 펑펑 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사백 명은 왜 데리고 왔을까요? 이게 저는 이, 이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서가 야곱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에서 야곱 때문에, 야곱 때문에 에서가 자기 아버지가 싫어하는 일을 골라서 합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의 딸하고 결혼하지 않습니까? 자기 아버지가 싫어하는 일을 골라서 합니다. 이방인의 가나안 여자를 데려다가 결혼도 하고 이스마엘의 딸을 데려다가 결혼을 하고, 하여튼 이삭의 속을 무지하게 썩입니다. 그런데 사백 명을 끌고 옵니다. 아마 처음에는 아마 와서 죽여버리고 어떻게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사백 명, 장정 사백 명을 데리고 오는 거죠. 만약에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좋은 관계를 맺었다면 아마 사백 명까지 데리고 올 필요가 없는 거죠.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사백 명을 모아서 왔다는 것은 아마 어떻게 해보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바꾸시는 게 꽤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딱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공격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공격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러자 야곱이 주의 종에게 은혜를, 은혜를 베푸소서. 그리고 이제 자기 아들, 딸들 막 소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서가 묻습니다. 내가 오다가 만난 그 양떼, 낙타떼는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제가 주인에게, 제가 종이 주인에게 드리는, 형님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나 필요 없다 그러죠. 나도 많은 것을 가졌으니 필요 없다. 그러니까 야곱이 막 극구 받아달라고 하니까 그것을 받아요. 오늘 본문이 그, 그 내용입니다. 근데 이 여기서 에서의 마음이 변합니다. 에서의 마음이 딱 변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상상하지 못하도록 자기를 환영해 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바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할 수 없는 일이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딱 바꾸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 땅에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이 땅에 미국에 있는 뭐 이렇게 관공서도 가야 되고 또 뭐 landlord 만나야 되고 뭐 이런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떨 때 좀 불리하고 어떨 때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려운 부탁을 해야 될 때도, 될 때도 있고 뭔가 예, 뭔가 힘 있는 사람의 마음을 좀 바꿔야 될 때도 막 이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습니다. 내 힘과 내 말과 내 이런 것으로 그렇게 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어 주셔서 나를 좀 도와주는 사람으로, 나를 좀 돕도록, 나, 나를 배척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도와주는 사람으로 좀 마음을 바꿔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해주십니다. 틀림없이 해주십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지금 이 야곱이 에서를 만날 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에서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나를 돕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그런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외국에 나와서 생활하는 거 제일 힘든 게 이거 아닙니까? 사람을 만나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좀 도와주십시오. 나를 돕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적대적인 사람들까지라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어서 나를 돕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 힘내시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의 마음까지 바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심이 얼마나 감사하고 마음 든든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이국 땅에서 살아갈 때 만나야 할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또 앞으로도 하나님 나를 돕는 사람들만 만나고 나에게 힘을 주고 도와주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